자, 저희 집 베란다 빨랫줄에다가 제가 다 매달았어요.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어서 제가 없는 사이에 또 물을 보충하기 위해서 물은 다 담았어요. 전부 다 저면관수로 물을 담고 전 지금 또 <laughs> 집을 비우고 갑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매일매일 볼 수 없다는 게 너무너무 속상하고 가슴 아프지만, 벌도 들어왔어요. <laughs> 저희 집에 벌이 날아다닙니다. 사랑초 꽃이 폈죠. 이게 이 사랑초 이름이 심플렉스. 심플렉스. 예쁘죠? 심플렉스라고 써있으니까 심플렉스 맞겠죠? 와, 이쁘죠? 너무 예뻐요. 오, 너무너무 예쁜 아이 이름이 뭘까요? 짜잔. 와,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약속 AY입니다. <laughs> 엄청 예뻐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색깔이 아우 너무 예뻐요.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해 드렸었는데 제가 깜빡했군요. 이게 꽃이 하나만 핀 게 아니에요. 짜잔. 와우, 너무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약속 깨니입니다. 이거는 디컴비 코티. 이것은 무슨 무슨 라이트 핑크 머니메이커 금. 이렇게 걸이대에다가도 주렁주렁 주렁주렁 묶어서 매달고, 오팔리나, 목마가래. 와, 진짜 예뻐요. 그쵸? 사랑초도 있어요. 꽃기린 좀 보세요. 자, 1일초. 매일매일 꽃을 핀다는 1일초입니다. 옆에는 국화도 자라고 있고 아보카도도 자라고 있고 백합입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저희 집 베란다 예쁘죠? 여러분, 오늘도 사랑합니다.